와우, 다랭이 마을 도착. 집에 막 이렇게 꽃 모양이 그려져 있다.
귀엽네.
오늘 비빔밥 먹기 참 좋은 날이네. 다랭이 밥상. 여기가 다랭이 밥상인가? 해바라기 맛집. 어, 맞다. 여기도 유명하다 했는데. 촌할매 막걸리? 아닌가? 아, 저긴가? 시골 할매 막걸리?
근데 되게 바닥에 좋은 데가 있어.
좋아, 좋아. 됐어. 이따가 여기서 먹자.
응.
시골 할매 막걸리. 오, 대박. 현지, 좀 즐겨.
응.
그러지 말고.
어, 진짜 미쳤다.
와우. 일로 와봐.
미쳤어.
<laughs> 대박이야.
와, 진짜 대박이다.
근데 여기 한번 빠지면 진짜 죽을 것 같은데?
죽지. 이건 죽지.
이 위로도 이쁘네.
응.
밑에서 올려다보는 또
밑에서 위로 봐도 그래도 예쁘지.
다랭이 마을은 또 다르다. 어허. 파전. 어.
어, 까도
응. 어때?
시원. 국물 진짜 시원하다.
그래? 근데 이거 밑반찬은 진짜 심하다.
아, 빨리 먹어봐. 밑반찬이 좀 별로다.
한번 먹어볼게요.
잘 나오고 있어. 국물 시원하지?
아, 이 정도는 돼야지. 아, 칼칼하니. 괜찮네. 응.
<laughs> 제발.
나 의심이 됐나 본데.
세 번째 날 저녁. 조개구이. 소고기는 왜 안 찍었을까?
소고기?
깜빡했지.
그렇지. 이미 다 먹고 없지.
맞아. 아, 너무 좋다. 지금 머리 완전 부시시.
<laughs> 둘 다 자다 일어나가지고.
아까 완전 와, 개폭염에다가 다랭이 마을에서 떡시신해가지고.
그니까. 둘 너무 더웠어. 완전 한낮이었는데.
맞아요.
음. 와, 미쳤다. <laughs>
근데 이거 현지 줘야 안 돼. 내가 먹기 아까운데.
음, 또 먹어.
그랭. <laughs>
<laughs> 그래.
바로 마늘이랑 싸가지고 한 잔.
짠.
아, 좋다.
아우, 이 바다뷰 때문에 내 이 펜션을 예약했지.
아, 이 고프로에 담길라나 모르겠네.
그러니까. 아, 근데 지금은 안 보여. <laughs> 지금 너무 어두워졌잖아.
맞지? 내일 아침에 보여줘야겠다.
아까 찍었었어야지.
아까는 근데 진짜 너무 더워가지고 뭐 찍을 생각도 안 나더라고.
맞아. 그러니까.
첫째 날 우리가
음.
회 먹었지.
응.
둘째 날 삼겹살.
삼겹살. 캠핑하면서 삼겹살 먹고, 지금 소고기랑 조개구이.
맞아. 조개구이. 와, 딱인 것 같아 진짜.
다양하게.
진짜. 근데 먹을 거 진짜 다 먹었어 이게. 이게 끝이야 거의.
그러니까. 맞아.
응. 가리비 먹을래?
응. 음.
지금 진짜 맛있을 거야 가리비. 예전에는 우리가 제주도 막 제주도 제주도 했잖아.
음.
근데 제주도보다 오히려 남해가 더 괜찮은 것 같아 지금은.
그래?
그러니까 제주도는 물론 이제 그런 로망도 있고 워낙 그 관광지라 잘 돼 있지만.
응. 나는 근데 제주도가 좀 더 좋긴 해, 사실.
아, 그래?
어. 근데 약간 바다는 제주도보다 오히려 남해가 더 이쁜 것 같긴 해. 근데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음,
분위기? 그 분위기가 제주도가 더 좋아.
음.
난 제주도 충분히 따라간다 생각하는데.
아, 뭐 그렇긴 해. 바다는 훨씬 더 나은 것 같아.
맞아. 그리고 남해를 이번에 저희가 뭐 왔다 갔다 많이 해봤는데, 와, 계속 바다 view야.
<laughs> 어, 그냥 다 바다 view야.
운전하면서 옆에 봐도 다 바다고.
맞아, 맞아. 다 바다였어, 진짜.
다음에는 이제 여수 이쪽으로 한번 투어를 하자고.
응. 우리 여수 가봤는데 그때는 차도 없었고 뚜벅이 시절이어서
맞아. 그때가 한 몇 년 전이지?
그때 한 우리 연애한 지 한 2년밖에 안 됐을 때도.
아니야, 2년도 안 됐어. 얼마 안 됐을 텐데.
맞아, 1년?
그때 이제 그 내일로 여행 한번 하면서 여수 순천.
내일로로 왔지, 내일로. 응.
근데 나는 그때가 엄청 기억에 남아.
그치? 나도 이상하게 그때 기억이 남는다.
그때 생각하면은 약간 너무 좋았던 기억밖에 없어가지고.
어, 맞아. 내가 막 뚜벅이로 다녔다고 엄청 고생하고 막 이러지도 않았어. 사실 그렇게 고생은 했나?
고생은 했지.
고생은 했는데 너무 그냥
맨날 술 마시고. <laughs> 맞아.
좋았어서 그 기억이 미화가 됐나?
그때 그 당시에는 힘들어했어.
그랬나? 아니, 그리고 우리 오늘 6주년이야.
맞아. <laughs> 저희가 벌써 연애 시작하고 벌써 결혼하고 했는데,
<laughs> 오늘 6주년이야. 만난 지는 6주년.
만난 지가 6주년 됐어.
응. 알딱
딱 6년 전에
이,
현지가 울산 내려왔어요. 제 고향이 울산이라.
맞아.
근데 막 그때도 엄청 더웠어.
그때도 엄청 더운데 오늘도 개 더웠어.
오늘처럼 더웠어. 근데 그때 저는 이를 갈았지. 오늘 무조건 고백을 한다. 6년 전 오늘.
그때? 아, 오빠는 그랬어? 아, 그날 나 내려오는 날 오빠 고백을 해야겠다 이랬어?
그렇지, 그렇지.
아, 진짜? <laughs> 아, 진짜?
더는 못 참겠다.
사귀자고?
맞아. 그러니까 나도 내가 신기한 게 막 주변에서도 물어봐.
응.
왜 처음부터 결혼할 생각을 했냐.
아, 오빠 그랬다 했지?
<clears throat> 근데 나도 모르겠어. 그냥 결혼하고 싶었어.
그냥 나랑 결혼하고 싶었어? 그 꿈을 이뤘네?
근데 주변에서 막 엄청 궁금해. 왜 그 결혼하고자 하는 그런 이유와
음,
어떤 계기에서 결혼하고 싶었냐.
어.
근데 현지도 알다시피 나는 연애를 하기 전부터 막 꿈에 나왔어.
그러니까, 사귀지도 않고 고백도 안 했는데 내가 그렇게 나왔다며?
웨딩드레스 입고 있는 현지에. 맞아. 그러니까
완전히 김칫국 대박이야.
그걸 그렇게 얘기한다고?
<laughs> 김칫국이지.
뭐 그건 그렇지.
어, 내가 싫다고 했으면 어쩔 거야.
그러니까.
맞지?
근데 어쨌든 약간
<laughs> 김칫국.
그래서 그때는 엄청 그 심적으로 힘들었는데 이제 준비를 했지. 현지랑 그 울산에 있는 랜드마크 저기 높은 데 올라가서 고백하자.
음. <laughs> 나름, 나름 좀 막, 약간, 뭐지, 로맨틱하게 고백해야겠다 약간 생각했네.
<laughs> 어, 맞아.
아, 너무 진짜 오래돼가지고 그때 살짝 기억이 나긴 난다. 오빠가 막, 뭐지?
나 다 나는데.
진짜 나랑 사귈래? 막 이랬나?
어, 맞아.
되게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래서 내가 뭐라 했지? 어? 막 이러면서 약간 당황해서 막 약간 웃으면서 그랬지.
근데 또 대답은 해줬어 또.
어, 그치? 어, 그래. 내 이랬나?
음,
내가 그래라 했던 것 같은데 그냥 어, 그래. 이랬나?
음.
그치?
아, 근데 그날 아침에 꽃을 준비했거든.
아, 맞아. <laughs> 아, 맞아.
그때 진짜 울산에 그 꽃 그런 하우스가 있어.
꽃도 준비해.
하우스 있는 데가 그 몰려 있는 데가 있는데 거기 가서 아침에 물어보니까 뭐 그냥 그 일하시는 분 한 명만 출근을 해 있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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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아 진짜 사장님 진짜 죄송한데
음. <laughs>
꽃이 꼭 필요하다. <laughs>
그랬어.
어, 일요일, 그때 일요일이었어.
어,
일요일 아침 8시부터 가서 아 7시 한 반 정도 됐나? 현지가 8시 반 도착이었으니까 이제 우리 집에서 KTX역까지 한 4, 50분 걸리니까.
꽤 걸리잖아.
음.
그치, 오래 걸려.
그래서 막 얘기하다가 아, 그래요. 해줄게요.
얘기하지. <laughs> 좋아하는 여자한테 고백한다고.
아, 그래서 그
앞자리 조수석에 타려고 딱 했는데 꽃이 딱 있었어. 맞지? 오빠 그렇게 줬지?
맞아. 음.
일부러. 그래서 아! 뭐 이러면서 <laughs> 이게 뭐야? 이러면서
그때 막 엄마 아빠한테도 막 거짓말 치고 아, 다음날 친구 울산 내려오는데 일찍 좀 가서 픽업하고 해야 한다.
친구 만나러 간다 그랬나?
막 일찍 놀고 일찍 들어올게.
여자 만난다고 하기 약간 좀 쑥스러웠지.
아, 그렇지.
그때는 좀, 그지?
음. 그래가지고 <laughs>
여자 때문에 막 아침 일찍 나가고, 이런 것 때문에, 그지?
근데 또 뭔가 쑥스러웠지.
지금 어머니, 아버님 아시나? 그땐 모르겠지?
지금도 모를 수도 있어.
그치? 그때 오빠 어떻게,
나중에 이제 가족끼리 어디 뭐 놀러 가거나 하면은 얘기 나오면은
어? 그때 우리 얘기하면 안 돼.
아 그때 얘기해도 되지. 엄마 아빠 아마 근데 알 거야 아마.
왜?
그때 현지
그러니까 한 번 내려왔었다고?
아니 그러니까 내가 얘기를 하면 알 거야. 내가 얘기 한 번 한 거 같아. 현지 지난번에 한번 내려왔었다 뭐 이러면서.
아,
근데 엄마 아빠는 대충 이제 눈치 까니까 약간 <clears throat> 남해를 진짜 와보고 싶었는데 막상 와보니까 너무 잘 왔다라는 생각이 들고
음, 맞아. 음. 너무, 그니까, 그치? 너무 잘했다 생각들지. 바다가 너무, 맞아.
그러니까 우리 신혼여행으로 이제 제주도 가고, 그 전에도 뭐 제주도 몇 번 왔다 갔다 하고,
제주도는 많이 가가지고 이번에 사실 제주도 갈 수도 있었지, 3박이니까.
서울, 맞아. 서울, 경기, 강원 뭐 이권으로는 웬만한 데 다 갔고, 충남도 많이 갔고, 뭐 단양, 담양, 뭐 <clears throat> 사실 많이 갔었어서 이번에 남해 내려오고 싶었는데 여수도 순천도 가봤고.
어, 맞아. 응. 그래서 남해는 처음이니까.
어, 근데 괜찮았던 것 같아.
맞아, 잘한 것 같아, 그지? 어, 맞아.
노는 게 더 좋은 것 같아.
이게 그리고 사람도 별로 없어서 막 그렇게 막 마주치진 않았어, 사람들을.
어, 맞아, 맞아.
그치? 딱히.
<clears throat> 막 줄 서서 그랬던 그 식당도 별로 없었고,
그러니까 다 여유 있었어, 엄청.
맞아.
제주도는 아마 엄청 대기도 많고 그랬을 거야.
박 터지지. 우리 뭐 제주도 재작년에 갔던 거 생각하면은.
작년. 작년 신혼여행.
작년에도 갔었나? 아, 신혼여행 말고, 신혼여행 말고 휴가 기간 때.
저도. <laughs> 아, 아, 이렇게.
그런 거 생각하면은,
맞아, 맞아. 그치.
박 터지지, 제주도.
응.
막 내가 엄청 짜증냈잖아. 현지 막 맛집이라고 이거 무조건 가야 한다고.
아, 맞아. 거기,
현지, 더 맛있는 데 가자.
맞아. 거기 그 약간 고등어회랑 막 이런 거 나오는 그런 거 있었어.
맞아. 근데 어쨌든 뭐 잘 이렇게 즐긴 것 같고,
응. 밑에 고기 좀.
다음에도 저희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응. 안녕.
안녕. 이 view 실화인가?
처음 가는 건가? 이상하게 잘 찾아봤어.
대박인데. 아니, 아침에 뭐 먹을까 고민하다가 바다항식당, 이 더풀이라는 그런 버거집 옆에.
맞아.
근데 여기 해변가에 아싸리 이렇게 앉아서 먹을 수 있게 해주네.
그니까.
그러니까
밖에서 먹을 수 있는지 몰랐어.
이렇게 바다 이렇게 바라보면서 그늘도 엄청 시원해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바람 진짜 시원해.
이번에 열심히 막 3일 내내 술 먹고 막 해도 너무 많이 땀을 흘려서 그런가 살은 하나도 안 찐 것 같아.
아니, 진짜 왜, 확실히.
그럴걸? <laughs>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그러니까. 와우.
대박. 어.
갈치조림.
와,
맛있겠다.
그치.
너무 맛있겠다.
이 바다 view를 보면서
음.
맛있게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